최근 한 의대생이 아버지를 가정폭력으로 신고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사건은 격앙된 목소리의 신고 전화로 시작되었는데요. 신고자는 이십 대 남성 A씨입니다. 이 사건은 A씨가 의과대학에서 자퇴서를 제출한 후 그의 부친과의 갈등이 폭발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아버지는 의료계의 중견 의사로 알려져 있으며 아들에게 자퇴를 반대했습니다. 신고 당시 A씨는 부친과의 대화를 녹음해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녹음 파일에는 아버지가 수십 년간의 양육을 언급하며 불만을 토로하는 내용과 A씨가 분노를 참지 못하는 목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서 현재 묻지마 의대 현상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교육 시스템이 지나치게 의대 입학이라는 목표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종로학원에 따르면 지난해 의대를 다니다가 자퇴한 학생의 수는 삼백팔십육 명에 달해 전년 대비 거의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의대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의 심리적 압박이 심각함을 나타냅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의대라는 목표만을 강조하는 것의 위험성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학생들이 더 큰 꿈과 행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결국 경찰은 가정폭력이 없었다고 판단하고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갈등이 어떻게 심화될 수 있는지를 되새기게 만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일까요? 학생의 꿈은 존중받아야 하며 우리가 어떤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지 다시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 A씨와 그의 아버지의 갈등은 아이들이 느끼는 부담감을 극명하게 나타냅니다. 자퇴를 결정한 이유는 단순한 것일 수 있지만 그 배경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 가정폭력 혐의로 경찰에 신고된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특히 여러 학생들이 의대라는 틀 속에 갇혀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A씨는 부친과의 관계에서 큰 갈등을 겪고 있었고 이는 의대생으로서의 압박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은 대다수 의대생이 공감할 수 있는 지점일 것입니다. 부친은 아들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름의 이유로 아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결국 그들의 사이에 간극이 넓어졌습니다. 이는 소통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녹음된 대화 속에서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가족과는 상의 한마디 없이 이게 무슨 짓이냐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는 오랜 세월의 애정이 기댈 수 있는 의무로 변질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가정 내의 이런 갈등은 여러 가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보편적인 문제입니다. 서로의 기대와 꿈이 충돌할 때 어떤 방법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단순히 가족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에 경각심을 줄 수 있는 이슈입니다. 부모의 기대와 압박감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은 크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길이 무엇인지, 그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인식의 변화가 요구됩니다. 부모는 자녀가 의사를 꿈꾸는 이유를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학생 스스로가 선택한 길에 대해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씨는 결국 경찰에게 부친과의 분리 조치를 요청했습니다. 이 요청은 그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를 방증하는 것입니다. 부친은 아들과의 대화에서 자퇴서가 수리되기 전까지 어떻게든 옆에 있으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의 고뇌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 사건은 의대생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교육체계와 그로 인한 심리적 압박은 유사합니다. 학부모와 학생, 교육자 간의 열린 대화가 이루어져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소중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의 한 경찰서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단순한 신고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가 학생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A씨가 겪었던 갈등은 가정에서의 소통 부족을 보여주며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킵니다. 부친이 아들을 향해 쏟은 감정은 긴 시간 동안의 사랑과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이 때로는 오해와 충돌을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A씨의 결정을 지지하지 못한 부친의 심정은 이해하지만 그로 인해 아들이 느끼는 부담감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사회가 학생들에게 부여하는 압박은 진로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의대라는 목표가 학생들에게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이 사건은 가정 내의 갈등이 단순히 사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로 확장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만약 A씨가 자신의 이야기와 감정을 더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었다면 사태는 이렇게까지 확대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부친은 아들의 선택에 대한 이해 부족이 자식과의 관계를 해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난 후 사회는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누구의 잘못인가요? 우리 교육은 학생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각 가정은 자녀의 꿈과 목표를 지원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학생들이 진정 원하는 길을 선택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A씨와 부친의 갈등은 많은 가정에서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들이 느끼는 불안과 압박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회는 교육 체계를 재조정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학생들이 꿈을 자유롭게 추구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자퇴를 결심하게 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이러한 이유들을 차분히 듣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친의 입장에서 보면 아들의 선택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겠지만 자녀의 결정을 존중하는 것이 더 큰 지혜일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메시지는 존중과 소통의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는 필수입니다. 의대생 아들 A씨의 신고 사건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 사회적 문제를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겪고 있는 현실을 조명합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 고민해야 할 것은 학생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유롭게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고로 이 사건은 학생과 부모의 소통 부족이 어떻게 심각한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A씨와 그의 부친처럼 갈등을 겪지 않도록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앞으로의 세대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